대박입니다, 여러분.
대박이군.
핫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엘지 시네빔 이 큐브 여러분 아시죠? 저희도 일 년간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는데 이게 원래 정상가가 백사십구만 원이거든요.
음.
근데 이번에 구십오만 구천 원,
헉, 얼마 할인되는 거죠, 그러면?
그럼 약 오십만 원 정도 할인 소식이 있어서 저희가 긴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
거의 오십. 와. 오.
근데 이게 심지어 그냥 구십오만 구천 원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
그러면요.
여기다가 스탠드 그리고 가죽 커버까지 증정이 되고요.
오. 오?
그리고 네이버페이 오만 원 쿠폰까지.
아.
그래서 적립까지 포함하면은 실제 체감 가격이 팔십팔만 이천백오십이 원.
대박.
대박입니다.
오.
이거 저희도 일 년 동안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진짜 여러 번 해드리고 싶었지만 가격이 있어가지고 쉽사리 이렇게 말씀을 못 드렸어요.
음, 음. 맞아요. 음.
근데 지금 한 오륙십만 원 할인가라면 이거 지금 이 시기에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영상으로 소식을 알립니다.
음.
이 엘지 시네빔 큐브의 가장 큰 장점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포케이다. 포케이인 제품이 별로 없어요.
어.
특히 이 사이즈에는.
오.
보통 포케이 시네빔이다 하면은 규격이 좀 커가지고 캠핑에 가지고 다니기 부담스럽거든요.
그치.
근데 얘는 보십시오. 컴팩트하죠? 컴팩트하게 나온 제품 중에 포케이가 되는 시네빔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엘지 프로젝터 하면은 뭐가 편합니까? 오에스 편하잖아요.
아, 그거 진짜 무시 못해.
치렁치렁 뭐 더 추가로 달 거 없이 그냥 자체 오에스만으로 넷플릭스, 유튜브, 웨이브, 티빙 모든 오티티들이 간편하게 된다라는 거.
음.
뿐만 아니라 오백 안시 루멘의 밝기로 한낮에도 무리 없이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요. 명암비도 사십오만 대 일에 에이치디알 기능까지 구현하다 보니 정말 또렷하고 시네마틱한 화질을 보여주거든요. 캠핑용 프로젝터들이 대부분 약간 뿌옇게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엘지 시네빔 큐브는 마치 극장에서 보는 듯한 몰입감을 느끼게 해줬습니다. 그리고 사운드 출력도 딱 주변 사이트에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도 명확하게 들리는 점이 만족스러웠습니다.
Baby, I'm just asking, do you think I'm gonna be the last one? Do you think I'm gonna be the last one?
또 캠핑장 환경이 평지가 많지 않잖아요. 큐브의 auto keystone과 auto focusing 기능은 불안정한 환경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세팅이 가능했습니다. 저희가 이걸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건 딱 그거였어요. 스탠드.
음.
테이블이나 박스 위에 놓고 사용하다 보니까 뭘 항상 가져와서 놨어야 됐거든요.
맞아.
그래서 큐브와 함께 많이 찾는 액세서리가 이 스탠드인데요. 손잡이에 딱 맞는 형태로 알루미늄 폴을 원하는 높이에 맞게 조립해서 높낮이 조절도 가능하고 손잡이 디자인을 그대로 살려 각도 조절까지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 포함해서 증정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거든요, 여러분.
음.
자세한 핫딜 소식은 아래 더보기란에서 살펴보실 수 있고요. 이번 기회에 꼭 진짜 하나쯤 들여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
지금이 저점입니다.
저점이다.
지금까지.
<laughs> 민우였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서두르세요.